어, 앞에 방금 전에 했던 ls 명령어 다시 보겠습니다. 내용이. 자, 방금 전에 했던 건 우리가 뭐 내용을 자세하게 확인하는 게 L 옵션이었어요. 리스트 포맷의 약자입니다. L 옵션. 또 다른 옵션 한번 볼게요. 뭐가 낑낑 하나? 응? 뭐가 낑낑했지? 자, 책에 보면 옵션이 있는데 A 옵션이 있네요. A 옵션 한번 보겠습니다. ls 얘는 숨긴 파일 포함해서 출력이에요. 음, 숨겨져 있는 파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방금 전에 그냥 ls l 한 것들은 일반적인 폴더 또는 파일이고, A 옵션 하면 우리가 시스템 파일 같은 경우에 윈도우도 시스템 중요한 파일 그런 거는 보통 숨겨놓죠. 어, 숨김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리눅스도 마찬가지로 중요한 설정 파일, 시스템 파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포함해서 출력하는 게 A 옵션이에요. 그런데 한번 A 옵션 우선 한번 써볼게요. ls A 옵션. 그랬더니 아까처럼 뭐 파일명 또는 뭐 디렉토리 명만 표시되죠. 자, 명령어에서 우리가 옵션을 사용할 때 옵션들을 한꺼번에 다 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옵션들이 옵션들이니까 옵션이 옵션 여러 개를 음, 한 번에 사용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각각의 옵션들의 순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순서 아무 때나 써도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숨긴 파일까지 포함해서 내용을 자세하게 출력하고 싶어요. 그러면 A 다음에 L 이렇게 써도 되고, 또는 L 다음에 A 이렇게 써도 되고, 순서는 상관이 없다 이 얘기예요. 음, 그러면 A만 쓰면은 아까처럼 그냥 어, 파일이나 디렉토리 명만 표시해 주니까 우리가 자세하게 알 수가 없으니 뭐 숨긴 파일 포함해서 내용을 자세하게 출력하는 게 요거다 이 말이에요. el 또는 la 쓰면 됩니다. 한꺼번에 같이 쓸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ls al 이러면 숨긴 파일까지 포함해서 전체를 다 확인해 볼 수가 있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봅시다. 숨긴 파일을 보니까 이제 이제 앞에 디렉토리, 요건 디렉토리인 줄 알겠죠? 하이픈만 되어 있는 게 얘가 파일들이에요. 파일들. 요 놈들.
그 다음 또 요거는 숨긴 디렉토리입니다. 디렉토리, 그죠? 그래서 보는데 보니까 어, 아, 앞에 점으로 시작하는 게 뭐 숨긴 파일들 또는 숨긴 디렉토리다 이 말이에요. 점. 아, 그냥은 뭐 점이 아니죠. 뭐 다 점 요거 붙어 있는 것들, 점 붙어 있는 것들이 뭐 시스템상에서 필요한 시스템과 관련되어 있는 파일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건 함부로 건들면 안 됩니다. 뭐 여기서 중요한 건 점 bash rc, bash rc 뭐 환경 설정과 관련되어 있는 파일이에요. 환경 설정. 그래서 요거는 건들면 안 돼요. 그 다음 프로파일도 마찬가지로 환경 설정. 음. 각 개인의 사용자들의 환경 설정을 별도로 사용자마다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점으로 되어 있는 건 뭐 함부로 삭제하거나 수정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A 옵션을 이용해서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해볼 수 있다 그 얘기예요. A L L A 이렇게 옵션들의 순서는 상관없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까지는 현재 명령어와 그 다음 옵션만 사용했어요. 그러면 지금 현재는 이게 대상이 어떤 거냐면 현재 디렉토리가 대상이에요. 현재 이 사용자가 위치하고 있는 디렉토리에 뭐가 있는가 그걸 보겠다 그 얘기입니다. 어, 어딘 디렉토리, 현재 요놈 디렉토리. 아까 바로 접속하면 여기에 위치한다고 했어요. 여기에 있는 디렉토리에 뭐 있는지 그걸 확인하는 거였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특정한 디렉토리에 뭐가 있는지, 응? 다른 디렉토리에 뭐가 있는지 그걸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특정한 디렉토리에 디렉토리의 내용을 확인하겠다 이, 이 얘기예요. 내용 확인. 그러면 얘는 ls L 옵션은 써야 되니까 한 칸 띄우고 거기에다가 특정한 디렉토리를 적을 겁니다. 우선은 유에스알이라는 디렉토리를 한번 살펴볼까요? 유에스알이라는 디렉토리가 있을 거예요. 유에스알 디렉토리 밑에 어, 유에스알 디렉토리 한번 봅시다. 거기에 뭐가 있는가? 특정한 디렉토리를 이제 명시해 주면 됩니다. 한번 이렇게 적어 볼게요. 그러면 ls L 옵션 이거는 자세하게 보는 거였죠? 자세하게. 그 다음 한 칸 띄우고 슬래시 유에스알이라는 디렉토리에 뭐 있는가?
자, 엔터 치니까 아, usr 디렉토리에는 그냥 뭐 다 디렉토리만 있네요. 어, usr 디렉토리는 뭐냐면 윈도우로 치면은 어, 프로그램 파일 폴더입니다. 어, 프로그램 설치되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프로그램 설치하면 프로그램 파일 폴더에 설치가 되죠. 어, 리눅스가 해당되는 게 이 usr 폴더예요. 음, 뭔가 프로그램이 설치되면 유에스알에 일반적으로 설치가 됩니다. 그런 폴더예요. 뭐 다른 게 없네요. 그러면 다시 ls 이번에는 이티씨라는 폴더를 한번 볼까요? etc 리눅스에는 이티씨라는 폴더도 있습니다. 그러면 얘를 한번 볼게요. 여기는 뭐가 좀 많을 거예요. 디렉토리도 있고 이제 뭐 파일도 있고 그렇죠. 음, 쭈루룩 있습니다. etc 엄청 많네요. etc 폴더가. 자, etc 폴더는 어떤 폴더냐면 전체적인 환경 설정을 하는 폴더가 이티씨예요. 이티씨에 들어있는 건 전체 리눅스 시스템의 어떠한 환경 설정과 관련되어 있는 폴더가 이티씨입니다. 중요한 폴더입니다. 음, 시스템 전체 환경 설정. 자, etc 폴더를 보니까 디렉토리를 한번 살펴보니까 뭐가 있냐면 아, 앞에 D로 시작하면 디렉토리라 했죠. 그럼 요 놈들은 디렉토리고 그 다음에 하이픈으로 시작하면 요거는 일반 파일이에요. 뒤에 보면 add user 점 conf 이랬는데 컨프는 configuration입니다. 얘가 환경 설정과 관련된 파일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config 이렇게 안 해놔도 환경 설정 파일이에요. 그런데 config 이렇게 해놓으면 아, 사용자가 봤을 때 확장자를 보고 대충 얘 파일의 용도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가독성을 높이기 위한 확장자입니다. 실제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 것들이 있고 주르륵 있죠. 그러면 얘는 아까는 우리가 우분투 홈 디렉토리에 있을 때는 우분투가 주인이었으니까 뭐 다 우분투 우분투였는데 여기는 다른 디렉토리예요. 뭐 시스템 설정과 관련된 디렉토리에서 그래서 주인이 누구? 관리자입니다. 관리자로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파일 또는 디렉토리는 일반 사용자들이 어차피 수정하거나 삭제하거나 그렇게 못합니다. 관리자만 할 수가 있어요. 응? 관리자만 뭔가 할 수 있는 디렉토리다 이 말. 그래서 뭔가 봤는데 root root 돼 있으면 아, 여기서 어차피 일반 사용자들이 할 건 없습니다. 보통은 파일에 어떤 내용이 있는가 그 정도만 볼 수가 있습니다. 파일에 그 내용이 뭔지 그런 것만 볼 수가 있어요.
르륵 내려가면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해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쭉 가다 보면 좀 특이하게 생긴 것도 하나 있어요. 중간에 쭉쭉 가다 보면 밑에 보면 어, 하이픈이 일반 파일이었고 D는 디렉토리였는데 여기에 보면 또 이상한 게 하나 있네요. 엘이에프도 있습니다. L 이렇게 L 앞에 붙어 있는 것도 있어요. L. 자, L 붙어 있는 거는 얘는 이름이 링크 파일입니다. 링크 파일. 앞에 수업 들은 학생 중에 짱! <laughs> 어, 기둥에 가려졌고 얼굴도 안 보인다. 링크 파일이 뭐 용도지? 링크 파일의 용도. 어, 이게 뭐 하는 거냐고. 왜 검색하고 있어?
아니, 아니.
어? 검색하고 있나?
아니,
어, 누구, 누구지? 이, 입안에 리눅스 잘하는 이름 까먹었다. 어. 링크 파일. 어? 까먹었어? 까먹었어? 아, 안 까먹었어? 링크 파일 용도. 응? 생긴 거 봐봐. 얘가 뭔 용도인지. 어?
연결해 주는
연결 뭘 연결?
바로 가기 같은
어, 그렇지. 그래. 바로 가기. 내가 바로 가기로 했잖아. 아유,
영광을
뭐 그거 한 개 맞췄다고 박수까지. 아이고, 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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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장. 응, 잘, 잘 들어. 응? 이번, 이번 시험에는, 어, 통과할 수 있도록. 이번에 한번 통과했나?
할 뻔했어.
할 뻔했어? 음. 야, 할 뻔한 거랑, 다, 어? 할 뻔했다고 다 얘기할 수 있지. 응? 어, 기대하고 있겠어? 어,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자, L 표시되어 있는 거, 링크 파일인데, 링크 파일 뭐냐면, 윈도우에 우리가 바탕화면에 바탕화면 바로 가기 있죠? 요거와 같은 기능을 하는 게 링크 파일이에요. 어, 바탕화면 바로 가기 기능을 하는 게 링크 파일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윈도우에 대해 만약에 바탕화면에 바로 가기가 없다. 응? 이런 기능이 없다 하면, 만약에 내가 한글 이 프로그램 실행하려면 어디? 탐색기에서 찾아가야 돼요. 응? 탐색기에 보통 뭐 프로그램 파일 폴더 안에 그런 것들이 있죠, 프로그램이. 그래서 여기에서 다 일일이 찾아 들어가야 됩니다. 음, 오라클 버추얼박스도 여기 있네요.
그래서 만약에 바탕화면 바로 가기가 없으면 사용자들이 뭔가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려고 하면 해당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는 폴더를 하나하나 다 찾아봐야 된다 이 얘기예요. 그런데 뭐 바탕화면 바로 가기는 그거 사용자한테 편의성을 주기 위해서 뭐 얘가 실제 실행 파일은 아니에요. 아이콘이다 이 말입니다. 아이콘의 뭐 속성을 보면 원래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는 경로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원 경로는 여기에요. 그래서 뭐 얘는 그냥 아이콘일 뿐입니다. 즐겨찾기 아이콘 이런 것들. 얘는 그러면 삭제해도 프로그램이 삭제되는 거 아니에요. 아이콘만 삭제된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얘는 실제 프로그램은 아니고 연결만 해주는 아이콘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리눅스도 마찬가지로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뭐 link 파일이다 이 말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symbolic link 파일입니다. 그래서 보면 얘 생긴 거 보세요. 파일, 얘는 파일입니다. 파일, 파일인데 그 옆에 화살표가 되어 있고 뭐 점점 슬래시 유에스알 라이브러리 어쩌고 저쩌고 요거 되어 있죠. 이게 원래 실행 파일의 원래 경로다 이 말이에요. 응? 폴더 경로. 어, 바탕화면 가기에 우리가 정보 보면 링크 주소 있듯이 원래 실행 파일 주소 있듯이 얘도 마찬가지다 이 말. 그런 것들이 링크 파일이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보면 원래 파일도 있고 링크 파일들이 제법 있네요. 요것도 있고 요것도 링크 파일. 그러면 링크 파일들은 원래 주소가 다 표시가 되어 있어요. 원래는 여기인데 뭐 요걸 바탕화면 바로 가기처럼 사용하겠다 그 얘기예요. 여기는 어쨌든 etc 디렉토리입니다. 음. 자, 그래서 디렉토리가 명시되어 있지 않으면 뭐 현재 어떤 디렉토리, 현재 디렉토리에 있는 뭔가를 확인하는 거고, 그 다음 예, 디렉토리가 명시가 되어 있으면 특정한 명시되어 있는 디렉토리의 내용을 보겠다 그 얘기예요. 어, 그 다음에 어, 얘를 확인해 볼 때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음. 뭐가 많은 폴더가 어디 있냐면 어, 유에스알 밑에 뭐가 bin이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bin 하면 보통 뭐냐면 실행 파일들이 있는 디렉토리가 bin 폴더예요. 윈도우도 마찬가지예요. 윈도우도 어, 윈도우 봅시다. 윈도우에 자바가 어디 깔려져 있는 프로그램 파일에 자바가 자바 설치, 어, 자바 있네요. 프로그램 파일 안에 자바 제이디케이 어쩌고 저쩌고 해서 보면 어디 원래 자바를 실행시키는, 자바를 컴파일한다든지 자바를 실행시키는 실행 파일들은 어디 bin 폴더에 있습니다. 윈도우도 마찬가지로 바이너리의 약자예요. 그러면 여기 보면 아마 자바C 뭐 컴파일하는 도구 exe 파일이 있을 거예요. 자바C 또는 그냥 자바 이런 것들이 있다 이 얘기예요. 저 위에 어디 갔나? 음?
자바, 이건 자바 실행시키고 자바 C 있죠? 자바 C 점 exe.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여기에 들어와서 여기에 소스 코드를 저장해서 이 폴더에서 실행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아무 데서나 실행이 되는 건 왜? 윈도우에 시스템 정보에 환경 변수를 등록을 해놨기 때문이에요. 어, 환경 변수를 등록해놔서 뭐 자바 C 하면 이 폴더를 먼저 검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어쨌든 bin 폴더가 일반적으로 윈도우든 어떤 운영체제든지 간에 뭐 뭔가 실행시킬 수 있는 실행 파일들이 있는 폴더가 bin입니다. bin. 그러면 리눅스에도 유에스알 밑에 bin이 뭐 프로그램 파일 폴더에 뭔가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실행시킬 수 있는 파일들이 있다 이 얘기예요. 그런 디렉토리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얘를 한번 살펴보면 뭐가 뭐가 많이 있어요. 어, 내용이 많이 있네요. 그래서 나는 조금 특정한 프로그램을 찾고 싶은데 지금 얘가 결과가 많이 있죠. 그래서 저는 이걸 찾고 싶습니다. 유에스알 밑에 bin에 있는 어떤 파일인데 갑자기 뭔가 생각이 안 나요. 뭐가 뭐냐면 어 뭐 에이비로 시작하는 파일이 있어요. 에이비로 시작하는 파일. 이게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어요. 어? 에이비로 시작하는 파일 또는 디렉토리. 네, 단어 전체가 생각이 안 납니다. 어, 그럴 때 사용하는 걸 우리가 와일드 카드랍니다. 와일드 카드. 어떤 프로그램의 어, 단어 패턴을 검색한다 보시면 된다. 그러면 와일드카드로 쓰는 게 어, 별표가 있고 물음표가 하나 있어요. 어, 여기 칠십육 기는 어, 저기 데이터베이스 있죠? 오라클에. 오라클에서도 와일드카드 쓰죠. 뭐 퍼센트. 어, 그거와 똑같은 기능을 하는 게 요거 별표입니다. 별표. 별표는 영 개 이상의 단어를 포함하는 거고, 물음표는 한 개 단어만 의미를 합니다. 와일드카드인데 용도가 두 개가 달라요. 그러면 만약에 내가 ls 어, L 했는데 유에스알 밑에 bin 디렉토리에 에이비로 시작하는데 뒤에 게 생각이 안 나요. 파일 또는 디렉토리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겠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 ab 이러면 ab하고 뭐 별표 이러면 뭘 찾아주냐면 에이비도 찾고 그 다음 abc 이런 것도 찾고 abcd 이런 것도 찾고 뭐 에이비로 시작하는 무수히 많은 단어들을 찾아줍니다.
글자의 길이가 제한이 안 되어 있어요. 없는 것도 찾아줍니다. 왜냐? 뭐 영 개 이상의 단어라고 했으니 없는 것도 찾아준다 했네요. 없는 경우도 찾아줍니다. A, B로 시작하는 모든 걸 다 찾아준다 보시면 됩니다. 있는지 모르겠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까지 봐요? 자, ls, L 한 칸 띄우고 슬래시, 슬래시 빼먹으면 안 돼요. 유에스알. 그 다음 bin 에 있는데 A, B로 시작하는 뭔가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없죠? 음, 없네. 그러면 A로 시작한 걸 찾아볼까요? 그러면 음, A로 시작하는 것들 유에스알, bin에 A로 시작하는 것들이 있을까요? 음, A로 시작하는 것들이 있네요. 어, 유에스알 밑에 뭐 A로 시작하는 건 다 찾아줍니다. A로 시작하는 거. 음, A로 시작하는 건 맞네요. A로 시작하는 거. 그렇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바로 시작하는 거 있는 거 한번 봅시다. 자바가 깔려져 있는가 없는가. 자바로 시작하는 거. 음, 자바 없네. 자바 나중에 깔아야 되겠네요. 어. 그렇게 해서 우리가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게 뭐 와일드카드예요. 만약에 요거는 이러면 C로 끝나는 거 다 찾겠다 이 말입니다. C로 끝나는 파일 또는 디렉토리를 다 찾아줍니다. 만약에 C로 끝나는 거 있습니다. 응? 그런 걸 찾아주겠다 이 말이에요. 음. 그러면 물음표는 만약에 ls 이렇게 해서 유에스알 bin에 요거는 요거는 얘는 단어가 한정이 되어 있어요. 뭐 A로 시작하는 두 단어를 찾아주겠죠. 어, 물음표는 한 개의 단어예요. 반드시 A로 시작하고 뒤에 단어가 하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A, B 되든 A, C 되든 A, D 되든 어? 그런 게 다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어, 단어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별표는 없는 것 찾아줍니다. 어, 결과가 두 개가 달라요. A가 조금 제한되어 있다 볼 수 있죠. 뭐 단어의 길이를 제한할 수 있으니까 어, 얘를 한번 찾아볼까요? ls L U S R B네 A로 시작하는데 두 글자 있는가 보겠습니다. 두 글자로 되어 있는 거. 예, 여기는 왜 없는 게 이렇게 많아? 어?
bin 글자 없으면 그러면 A로 시작한 거 세 글자 찾아볼까요? 세 글자는 뭐 물음표 두 개. 그러면 A로 시작하는 세 글자를 찾을 수 있습니다. 어, 세 글자는 있네요. 뭐 A, G, A, P, G, A, A, W, K 이렇게 있네요. 어, 와일드카드를 이 명령어뿐만 아니라 나중에 디렉토리 또는 파일명과 관련되어 있어서는 이 와일드카드를 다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개가 차이점이 어, 정확하게 있어요. 그래서 차이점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종종 와일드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change directory 할 건데 change directory 하려면 디렉토리 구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야 되는데 얘가 엄청나게 내용이 중요하고 내용이 많아서 내일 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제 목이 상태가 안 좋아서 조금 일찍 응? 유감스럽게도 일찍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수업하고 나면 제가 그날 그날 수업한 거 게시판에.